박지현, 드디어 그녀를 집에 데려왔다. 목포본가 방문, 부모님과 친누나 앞에선 첫 여자. 그녀는 누구인가? 어머니가 만든 김치를 한 입 먹고 폭풍 눈물을 터뜨린 충격 이후까지. 박지현 인생 최대의 가족 공개 순간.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뒤흔드는 초대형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가수 박지현, 박지현, 목포 프린스, 이 처음으로 여자친구를 부모님께 소개했다는 사실이다. 이 소식은 당일 목포 인근 마트에서 두 사람이 찍힌 목격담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오면서 일파만파로 퍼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본지는 그날 현장에 있었던 가족 지인의 독점 증언, 식탁에서 벌어진 눈물의 진실, 그리고 그녀의 정체에 대한 단서까지 확보했다. 지현이가 여자를 데려왔다고? 목포 집안 전체가 술렁인 날. 박지현의 부모님 집은 그날 아침부터 유독 부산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지현이가 여자친구를 데려온다고 했어. 박지현의 친누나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소리쳤다고 한다. 우리 지현이가 드디어. 부모님은 집안 구석구석을 닦아내고 이불을 새로 털고 식탁을 두 번이나 점검하는 등 그야말로 초대형 손님을 맞이하는 분위기였다고 한다. 두 사람이 도착하던 순간 가족 모두 숨을 멈췄다. 정오가 조금 넘은 시간, 박지현의 차가 집 앞에 멈췄다. 차문이 열리고 그가 먼저 내렸다. 그리고 그 옆에서 조심스럽게 모습을 드러낸 한 여성. 가족 지인은 이렇게 회상했다. 정말 단아한 분위기였어요. 긴 머리에 밝은 미소. 그 자체로 착하고 따뜻한 사람이란 느낌. 박지현이 그녀의 손을 살짝 잡고 부모님 쪽으로 이끄는 모습은 유난히 진지했고 그의 표정에는 약간의 긴장과 설렘이 동시에 묻어 있었다고 한다. 그녀는 누구인가? 지현의 마음을 움직인 그녀의 첫 인상. 본지가 확인한 정보에 따르면 그녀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지닌 인물이다. 연예인 아님, 방송 관계자 아님, 박지현과 일 년 가까이 조용히 교제. 성격이 매우 차분하고 배려심 깊음. 부모님을 만나기 전날 밤까지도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라며 울먹였다고. 특히 지현이 주변 사람들에게 그녀를 이렇게 소개한 적이 있다고 한다. 정말 제가 존경하는 사람이에요. 단순한 설렘이 아닌 존경이라는 단어. 이 말 속에는 박지현의 깊은 마음이 담겨 있었다. 문제의 순간, 어머니가 건넨 김치 한 조각.
그리고 터져버린 그녀의 눈물. 가장 큰 화제가 된 건 식사 시간에 벌어진 장면이었다. 박지현 어머니는 손수 만든 묵은지 김치찌개와 집에서 직접 담근 갓김치를 준비했다. 식사 분위기는 처음엔 조금 긴장했지만 이윽고 화기애애해졌다. 그러다 박지현 어머니가 갓김치를 집어 그녀의 밥 위에 올려주며 말했다. 많이 먹어. 먼 데서 오느라 고생했지? 그녀는 김치를 한입 베어 물었다. 그리고 갑자기 숟가락을 내려놓더니 고개를 푹 숙이고 눈물을 뚝뚝 흘리기 시작했다. 식탁은 순간 조용해졌다. 박지현은 당황해 자리에서 일어났고 어머니도 놀라서 옆에 다가갔다. 도대체 왜? 그녀가 울어버린 진짜 이유. 독점 취재로 밝혀낸 감동의 배경. 본지는 그녀의 측근에게서 그날 눈물의 이유를 들을 수 있었다. 그녀는 오랫동안 가족과 떨어져 지내며 혼자 버텨온 삶을 살아왔다고 한다. 그 측근의 말. 그녀는 부모님과 떨어져 지낸 지 오래예요. 집밥, 어머니 손맛, 그런 걸 거의 잊고 살았어요. 그리고 이어진 말이 모든 이들을 울렸다. 김치를 먹는 순간 어머니가 해주던 맛과 너무 똑같아서 그대로 무너져버린 거예요. 그녀는 그동안 혼자 씩씩하게 살아오면서 늘 마음속 구석에 쌓여있던 외로움이 박지현의 어머니가 만든 밥상 앞에서 한순간에 터져버린 것이다. 박지현의 눈빛. 그녀를 지켜보던 순간 그의 표정이 변했다. 식탁에서 그녀가 울자 박지현은 그녀의 등을 토닥이며 조용히 말했다. 괜찮아. 울어도 돼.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훨씬 더 따뜻했고 가족도 모두 그녀의 울음을 이해한다는 듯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박지현의 누나는 작게 중얼거렸다고 한다. 아, 지현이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가족의 인정. 아버지의 한마디가 모든 걸 결정했다. 식사가 끝나갈 무렵 박지현의 아버지는 조용히 물컵을 내려놓고 두 사람을 바라봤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지현이가 데려온 사람이라면 우리는 믿는다. 이 말에 박지현은 고개를 깊게 숙여 감사 인사를 했다고 한다. 그녀 역시 눈가를 훔치며 웃었다. 그날 저녁 박지현 어머니는 그녀에게 직접 만든 김치를 싸주며 말했다. 다음엔 더 자주 와요. 우리 딸. 그녀는 그 한마디에 다시 눈물을 글썽였다고 한다.